안녕하세요. 팬더스 강의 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팬더스에서 어떻게 행과 열, row와 column이라고 하죠. 이것들을 선택하고 필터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위해서 저는 팬더스 이렇게 import 먼저 했고요. 그리고 리스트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 리스트를 데이터 프레임에 이렇게 넣어줬어요. 해서 Shift Enter 눌러주시면 데이터 프레임이 생성될 거고요. 이 데이터 프레임을 보고 싶으면 df 하신 다음에 Shift Enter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하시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총 세 개의 어, 행이 만들어졌죠. 이 세 개의 행, 존, 제니, 네이트 세 명이 있고요. 그리고 column으로는 name, age, job이 있습니다. 이름, 어, 나이, 그리고 직업이 되겠죠. 자, 예제로 이번에는 어, 이 세 명 중에서 두 명만 우리가 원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제니랑 네이트 정보만 갖고 싶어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 보시면 먼저 인덱스가 여기 있죠. row index, 행 인덱스가 영 번, 일 번, 이 번 있어요. 제니하고 네이트만 원하니까 인덱스 일 번하고 이 번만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그냥 팬더스의 기본적으로 리스트에서 이런 게 있죠. 일 번부터 자, 삼까지 하면요. 일 번과 이 번만 보여지게 될 겁니다. 파이썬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인덱스를 주면요. 리스트 안에 인덱스를 주면요. 첫 번째 인덱스는 포함을 하고 마지막 인덱스는 포함을 하지 않아요. 해서 일 번 인덱스와 이 번 인덱스를 불러와라 라는 식으로 어, command가 떨어진 거고요. 해서 일 번 인덱스, 이 번 인덱스, 제니하고 네이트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존이라는 information 여기 없죠? 하지만 여러분들 가끔 헷갈리시는 게 여기서 디에프라고 치시면요. df shift enter 치시면 아직 우리는 존이라는 information 여기 가지고 있어요. 어, 우리가 이런 현상을 보는 거는 바로 우리의 그 결과값이 디에프에 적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결과값을 적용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디에프는 우리의 결과값이다 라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 번부터 이 번까지의 결과를 어, 데이터 프레임에 넣은 거죠. 그래서 df 치신 다음에 shift enter 치시면은 이제 데이터 프레임에 제니하고 네이트라는 information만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다음 예제를 위해서 제가 다시 어, 우리 friend list를 다시 데이터 프레임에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오고 df shift enter 치시면은 자, 우리의 연습을 위해서 다시 여기 row가 세 개 있죠? 하고 column 세 개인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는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여기 row index 일 번과 이 번을 불러왔었는데 이렇게 연속적인 거 말고 우리가 불연속적인 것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는 존하고 네이트만 원해. 하지만 제니라는 결과값은 원하지 않아. 이럴 경우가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아까의 그 파이썬 같은 방법으로 할 수는 없죠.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함수가 바로 디에프 점 로케이션이라는 함수예요. location 써주신 다음에 이 안에 어, 리스트를 넣어주고 우리가 원하는 어, 그 row에 인덱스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존이랑 네이트를 원한다고 할 경우에는요. 인덱스가 영 번하고 이 번이죠. 해서 영하고 이를 원해 라고 치시면요. Shift Enter 하시면 이제 어, 결과값을 존과 네이트가 나왔고요. 이 결과값을 우리 데이터 프레임에 적용을 시켜주고 싶다 하면 또 디에프는 dfloc 하시고 그 안에 영과 이를 집어넣어 주시면은 어, 데이터 프레임이 바로 존하고 네이트만 있는 결과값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해되셨죠? 어, 다음 예제를 위해서 다시 이것을 카피하고요. 자, 데이터 프레임 보시면은 다시 row 세 개가 있어요. 자, 다음 예제는 어, column의 그 컨디션에 따라서 row를 선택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 쓸게요. 자, 아, by column condition condition. 네, 그럼요. 자, column condition에 따라서 row를 선택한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 세 명의 정보가 여기 있는데 나이가 스물다섯 살 이상인 사람의 정보만 원해. 이럴 경우에 있겠죠. 마치 데이터베이스 query하는 것처럼요. 이럴 경우에는 우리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프레임 중에서 데이터 프레임의 age라는 속성이 이십오 이상인 것들만 원해 라고 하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세 개의 정보 중에서 age가 이십오 이상인 것들만 결과값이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같은 결과를 내는 걸로는요. 우리 디에프 점 query라는 걸 쓸 수가 있어요. query, 데이터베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query를 쓰시는데 age가 이십오보다 큰 녀석들만 불러와줘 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결과값이 나와요. 조금 더 재밌는 걸 해볼게요. 자, 나이가 스물다섯 살 이상이고 이름이 네이트인 애만 불러오자 라고 한번 해볼게요. 현재 우리 데이터 프레임에는 자, 세 명의 정보가 있죠. 이 중에서 네이트, 이름이 네이트이고 나이가 스물다섯 살 이상인 사람은 네이트밖에 없잖아요. 이 결과값만 불러오는 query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에프는 아, 우리 여기 컨디션을 줘야겠죠. 첫 번째 컨디션 바로 age가 스물다섯 살 이상이고 그리고 나는 또 뭘 원하냐면은 이면서 이름이 이름이 네이트인 사람만 원해 라고 치고 Shift Enter 치시면요. 어, 제가 뭐 하나 잘못했나 본데 df, 디에프 점 age가 이십오 살 이상이고 그리고 디에프의 name이 아, 같다라고 두 번 써줘야죠. 자, 하시면요. 네이트만 이렇게 검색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용하게 쓰실 어, 키워드라고 보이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column을 필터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lumn 필터하는 방법. 필터 column이라고 제가 써놓을게요. 필터 column.
자, column을 필터하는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필터할까요? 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인덱스로 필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덱스로 필터하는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먼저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직접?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리스트를 써가지고 리, 어, 예제를 만들어 볼게요. 해서 이름은 좌안이었죠. 좌안이고 그리고 나이는 스무 살, 그리고 직업은 학생이었습니다. 자, 카피를 해볼게요. 자, 해서 이거 카피하고 두 번 카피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먼저 제니라는 애를 만들어주고 제니는 서른 살이고 그리고 직업은 developer다 라고 쳐주시고요. 세 번째는 네이트이고 나이는 서른 살이고 그리고 직업은 선생님이다 이렇게 칠게요. Friend list 만들어 주시고 이 friend list를 팬더스의 데이터프레임 하고 from, from records, 어, 저번 tutorial에서 제가 써, 해봤던 거죠. 자, 이거 데이터프레임 어떻게 만드는지 까먹으신 분들은 저번 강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f 치시면요, 이렇게 제가 직접 데이터 프레임을 리스트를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제가 의도적으로 여기 row index가 있게 만들었고요. column도 name 대신에 인덱스가 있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제가 필터할 방법은 바로 이 column index를 써가지고 필터를 하는 방법이에요. 자, 우리가 column index 영 번하고 일 번까지만 원한다, 즉 job이 필요 없다라고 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여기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함수는 바로 아이엘오씨라는 함수입니다. iloc 치시고 일단 모든 row를 원한다 하시면요, 이렇게 콜론 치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영 번과 일 번만 원해 라고 하는 경우에 여기에 영 번부터 일 번까지니까 제가 뭐라고 쓸까요? 여기에 자, 영 번부터 일 번까지가 영부터 이까지 쓰겠죠. 이렇게 하면은 자, 세 개의 row가 보여주고 그리고 영 번, 일 번 column만 있고 이 번은 없죠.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콜론, 예, 콤마가 있고 앞부분과 뒷부분이 있습니다. 이 앞부분 바로 row예요. 행이에요. 근데 이 콜론밖에 없죠. 앞에 뒤에가 없습니다. 이 말은 즉 다 갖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콤마 한 다음에 이 뒷부분은 바로 column입니다. 이 column index 영부터 일 번까지 갖고 싶다. 이는 포함하지 않는다고 했죠. 자, 그럼 응용적으로 여기서 우리가 row를 어, 영 번부터 일 번까지 갖고 싶고 그리고 column도 영 번부터 일 번까지 갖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영, 이, 영, 이 치시면은 자, row 영, 일 그리고 column 영, 일까지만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iloc 여러분들 많이 쓰실 함수니까 꼭 알아두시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column 어, 필터하는 방법은 바로 column의 이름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겠죠. by column column name. 자, 이번에는 by column name, column name을 사용해 가지고 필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 GitHub에서 어, 데이터 다운로드 받으시면요. 자, 여기 제 GitHub 있는데 GitHub 여기서 제 cheat sheet 보시면서 직접 실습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다운로드 하시면 여기 데이터 있습니다. 여기 있는 데이터에서 제 거 불러오셔가지고 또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df pd read csv 아까 보셨던 그 데이터 디렉토리에서 friend 어, friend list no head 점 씨에스브이를 불러올 건데 어, 저는 header는 none으로 해서 header 없게 만들 거고요. column 이름을 여기 설정해 줄 거예요. column 이름을 어, 첫 번째 건 name이고 두 번째 건 age이고 세 번째 column은 job입니다. 라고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었습니다. Shift Enter 제가 클릭을 했고요. 자, df 쳐주시면요. 여기 이제 여섯 개의 정보가 있죠. 자, 이 정보를 한번 필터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요? column name을 써가지고 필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job이라는 정보가 필요 없다고 볼게요. 이럴 경우에 column name을 써가지고 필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을 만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 만드는데 우리가 현재 갖고 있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자, name하고 age만 불러오겠어 라고 해서 Shift Enter를 칩니다. 하면 이 데이터 프레임 필터들을 Shift Enter 치셔서 보시면요. name하고 age밖에 없죠. 자, 성공적으로 job이란 정보를 filter out 했습니다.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법 외에 똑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은 df 현재 이렇게 name, age, job이 있잖아요. 다른 방법으로 어, 필터를 해볼게요. 다른 방법으로 df. 뭐라고 할까요? 필터, 필터라는 함수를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아이템은 여기 있어. 그 아이템의 리스트는 바로 여기 있는데 우리는 뭐 age랑 job을 원해 라고 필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뭔가 틀렸네요. df.filter 하고 items입니다. 여러 개의 아이템이죠. items는 age와 job을 원해 라고 하시면요. 이렇게 age하고 job밖에 안 들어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필터라는 함수 쓰시면요. 좀 더 효율적으로 뭔가 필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몇 가지 더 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df 현재 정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중에서 우리가 뭐 어, name, age, job이 있는데 어, column name에 a가 들어가는 것들만 우리가 갖고 싶어 라고 한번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럴 경우에는 df.filter 하신 다음에 어, like column name이 a인 것들을 원하고 싶어. column name이니까 자, 축을 뭘로 해줘야 될까요? 일입니다. column은 언제나 axis 일이죠. 이렇게 치시면요. 자, column 이름에 a가 들어간 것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name하고 age 있죠. job은 a가 없잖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regex도 쓰실 수가 있어요. 어, 데이터프레임 현재 보시면 name, age, job이 있잖아요. 이 중에서 job만 B로 끝나네요. 그럼 B로 끝나는 column만 갖고 싶다라는 것을 regex로 한번 제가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식이라고 하죠. regex df 필터 하신 다음에 regex 정규식인데 정규식을 어떻게 주냐? B로 끝나는 녀석만 갖고 싶어 라고 이렇게 써줍니다. 자, B로 끝나는 녀석인데 column name이 column 이름이 B로 끝나는 녀석만 갖고 싶어 라고 주시면 job만 나오겠죠. 자, B로 끝나는 건데 뭐 E로 끝나는 걸로 하면 당연히 어, name하고 age만 있겠죠. 이렇게 여러분들 어, 정규식을 써가지고도 column을 필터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어, 아까 GitHub 가셔가지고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요. 이 팬더스 cheat sheet 보시면서 어, 실습하셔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